안녕하세요. 아마릴리스 유지.
예쁜 여자 상아입니다.
맞지?
네, 맞죠. 요즘 요정됐잖아요.
오늘은 원래 셀프 스타일링을 찍으려 했는데 상아씨가 드라이를 해준다 해가지고 영상을 같이 찍게 되었어요. 오늘 드라이는 CS컬 스타일링을 할 겁니다. 잘 해주실 거죠?
네, 당연하죠.
'Cause those hazard lights can't stop me.
일단은 옆머리를 넘겨주세요.
그리고서
층을 나눠준답니다. 한 3단 정도로.
집에서 혼자 하실 때 힘드시면은 그냥 전체 머리 다 앞으로 끌고 와서 핀셋 처리한 다음에 그냥 다 앞으로만 C컬을 먼저 넣어주시면 그게 더 편합니다. 상아씨 오늘은 뭐 하실 건가요?
저요? 뒤에 와인딩 해야죠.
<laughs> 상아씨는 연습도 열심히 한답니다.
맞죠.
<laughs>
유튜브님 봐주시겠죠? 설마 머리 다 해가고 유튜브 다 찍었다고 집 가진 않으시겠죠?
그럼요. 제가 봐주고 갈게요.
좀 뻥긋하게 넣을게요, C컬.
좋아요. 왜냐하면 직모 같은 분들은 드라이를 해놓으면 금방 처져버리거나 컬감이 없어지기 때문에 생각보다 좀 강하게 해주시면 더 좋아요.
네.
금방 처져버립니다. 저 같은 머리. 이렇게 전체적으로 C컬을 넣어주면 완성이 아니지. 빌드펌이나 그런 느낌을 원하시면은 전체적으로 C컬을 넣어준 다음에 겉단은 뒷방향으로 S컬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샴푸 못 쓰세요? 냄새 좋은데요?
샴푸요? 안 그래요.
트리트먼트는 못 쓰세요?
No.
상아씨 오늘 옷이 그물망이네요. 물고기 잡으러 가도 되겠어요.
가고 싶다.
다음에 물고기 한번 잡으러 갈까요?
좋아요. 낚시 좀 하시나 봐요?
그럼요. 근데 물고기 무서워서 못 만져.
저는 개지렁이 못 만져요. 왼쪽 오른쪽이 딱딱인데 이건 어차피 아무도 못 알아봅니다. 아시죠?
그럼요. 만약에 집에서 혼자 하는 게 어려우시면은 아이롱을 잡고 냄새 왜 맡아? 아이롱은 뒷방향으로 돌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드라이는 하는 것보다 열 식혀주는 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열이 식기 전에 손빗질을 해버리면 다 풀려버려요.
네, 볼륨을 붙여줄게요.
볼륨 어떻게 주는 거죠?
열을 주고선 식혀줍니다.
어떻게 식혀요? 불어주세요.
하고 빼주고 윗단은 넣지 않겠습니다.
안 합니다.
볼륨이 왜 이렇게 축 처져요?
머리가 볼륨이 서는 머리가 아니야.
그래요? 볼륨 안 산 거죠, 지금?
아니 근데 여기보단 낫잖아.
자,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반대편 안 해주세요?
귀찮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저는 요즘에 앞머리 없는 머리가 정말 이쁘더라고요. 앞머리 없애고 싶으면 위로 빼서 <laughs> 살짝 이렇게 갈라주세요.
이거 맞아요?
그러면은 이쁜 가르마가 생깁니다. 보이시죠?
어디요? 혼자서 할 때는 여기 앞머리를 잡고 바람을 주면 구멍이 생겨요. 이거 찬바람 아니야?
Nope.
뜨거운 바람이야? 앞머리 없애볼까?
네, 괜찮은데요? 그쵸?
괜찮죠?
앞머리 없애야 되나? 선생님 머리가 다시 그냥 앞머리가 생겨버렸어요. 아야 아야!
앞머리 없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앞머리 없애야 되나?
앞머리를 그 다음에 식혀주세요. 귀 한번 불어주시죠. 약간 매직 푸는 것처럼 슉 하고 뒤로 빼시면은 이렇게.
프링글스인데요? <laughs> 프링글스잖아.
저는 만족한답니다. 가끔 이러고 다녀요.
드라이의 마지막은 뭐죠? 에센스입니다.
에센스입니다.
좀 윤기 나는 머리를 원하시면 에센스는 꼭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몇 펌프 짜죠? 약간 떡지지 않을 만큼.
그럼요.
약간 빗어서 약간 렉 사고 정지 왔어.
<laughs> 왜 멈칫해?
이렇게 돌려주세요. 유지쌤 하는 걸 봤는데 돌려주시더라고요. 왜 돌리시는 거죠?
그러잖아요. 그냥 퍼포먼스.
약간 퍼포먼스 하고. 오, 진짜 어른스러워 보여요. 20대 후반 같아요.
진짜?
예.
앞머리 없애야 되나? 앞머리 내리면은 그대로 변합니다.
안 변해요! 안 변해요! 너무 이거 방향감이 있어 하고 안 변해요.
야, 근데 생각보다 비슷한데? 이런 식으로 빌드펌 느낌을 원하시면 칼감 뒷방향으로 해주시면 집에서도 편하게 손질하실 수 있어요.
와, 여신이다.
여신이요?
어, 너무 이뻐.
<laughs> 오늘은 CS컷 스타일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예쁜 스타일링이랑 좋은 정보로 갖고 오겠습니다. 네. 아마릴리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